기네스로만 간다. 야, 로드 하나 안 가져가? 바로 여기는 자, 정출이 끝나고 한번 이제 좀 여유로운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아, 물이 생각보다 좀 맑으네? 땅 보이는데요?
풀이 너무 많다.
에?
풀이 엄청 많아.
풀이? 그래서 저는 no sinker로 했죠, javelin으로. 뭘로 던졌어? 아니, 여기 한번 던져보게. 어우, javelin 잘 나가네. 수초가 엄청 많네. 폐공장이야? 아, 저기 폐공장이야? 여기는 상류. 오늘 특별 출연 배스아이입니다. 배스아이.
보신다고요?
스베
스베?
도전. 깻잎 냄새
이쪽에서 스베를 잡은 기억은 없는데.
보여줄게. 응.
아, 물었다가 안 무서워. 완전 여기도 거기 패턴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그냥 무한 스테이 그냥.
아, 여기도 그러면 씨. 아, 너무 힘든데. 스베랑 이거를 프리리그 달아야겠다. 저거를 스베로.
아니, 먹고 있잖아.
와.
왔어요?
아니, 안 왔어. 와, 씨. 온 줄 알았어. <laughs> 어? 온 줄 알았다고. <laughs> 수초에 걸려서 온 줄 알았어. 와라, 하나 가자. 하나 가자. 졸라 빠르게 쏘감을 하면서 가야 되겠어.
저분 바로 옆에 그 이상은 못 들어가요.
어. 아, 그래?
예. 여기서밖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나 여기 있잖아. 이쪽에는 돈 많이 안 들어요.
배스가 없어. 물이 되게 깨끗해. 물이 다 보이는데? 이런 데 숨어 있을 텐데. 풀이야?
생물체가 없죠?
응. 베이트 피시도 안 보여. 구미 배스를 잡아야 되는데.
영준이 저 누렁 낚시에도 집어던져가지고 다 걸어놨어. <laughs>
이 새끼?
흙을 다 파도잖아.
욕 졸리 먹고 있겠네?
물이 너무 맑아서 물이 게
네. 따라오는 애들도 없어.
물이
베이트 피시도 하나도 안 보이고.
몰라? 아, 오우씨, 입질인 줄 알았어. 오, 입 왔네? 나이스. 히트. 나이스. 호호. 자, 쳤어, 스베. 야, 바닥 빡빡. 현민아, 스베로 보여준다 그랬지? <laughs> 근데 너무 작다, 이거. 어? 아, 스베로 안 <laughs> 나온다 그랬지?
야, 근데 역시 스베 장인.
자, 스베. 아, 아니, 아까 입질 왔었는데, 긴가민가 해가지고, 근데, 하이피치.
OSP 하이피처인가? 아, 나도 하이피처.
그러니까 나오네. 아, 좋습니다. 근데 작다. 어? 44! Buzzbait! Buzzbait! <laughs>
아, 근데, 바닥이 흙이 너무 많으니까,
예, 그래서 스베 돌렸죠.
아니, 안 되면, 민어도 먹을 수 있겠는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좀 가라앉혔거든요, 일부러. 아까. 근데 좀 아까 가라앉히니까 입질 왔었어요. 근데, 이거 저건가 했는데, 다시 한번 똑같은데 다시 던지니까 물더라고.
그럼 나도 스베로 다시 던져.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왜 그래? 초리대가 막, 초리대가 막,
두 번 해도 되겠는데.
Let's get it, man. 저도 갈게요.
그래요, 가. 얼른 가.
좀 이따 와요. 나중에 보자, 나중에 보자.
응. 얼른들 가. 뒤로.
형님은 언제 철수하실 생각이세요?
우리, 조금만 더 해보고. 기왕 온 거 좀 더 해보고 가야지. 어차피 지금 가나 차 엄청 밀려. 야, 가다가 전화 좀 줘. 차 밀리나.
왔어요.
다음에 또 봐.
아, 오늘 머거배스 영상에 출연하게 돼서 기분은 좋았는데 고기를 못 잡아가지고 이거.
<laughs>
아무튼 머거배스 구독자분들 제 유튜브 배스아이 영상에서도 한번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오케이.
다음에 언제쯤 한번 뵐까요, 형님?
하하, 겨울 지나야겠지? 그래, 봄에 한번 보면 되지 뭐.
봄에 정철 한번 잡아줘요.
오케이. 그래요.
예.
다음에 또 봐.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
열심히 하고요.
파이팅! 영미 파이팅!